안녕, 야옹아. 무슨 엔더맨 아니야 이거? 안녕? 어디가? 어디가? 내가 이거 줄까? 이거 꾸몽 입술인데? 어디가? 이거 줄게. 이거 줄게. 자, 이거 받아. 아니 뭐 꾸몽 눈이. 아니 꾸몽 눈이. 꾸몽 입술이 말랐어. 아니 왜 흙이 됐지? 야, 놀러 와봐. 너 나랑 면담 좀 해. 이거 뭐야? 내가 분명히 <laughs> 야, 너 어디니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가버렸네. 아, 쟤 뭐야? 아, 얘 놀러 와봐. 면담해. 너 나랑 면담 좀 해. 너. 너 이거 꾸몽 입술 그거 어디 갔어? 입술 눌러. 어디 갔어? 아, 일로 와봐. 어디 갔냐고. 내가 준 거. 너 일단 그거 내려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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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내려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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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놓으라고. 아, 내려놔. 아, 진짜 대화가 안 통하네.
빠밤빠밤 빠밤빰 빠바밤.
삐. 다시. 안녕, 친구? 내가 꾸몽 눈을 줄게. 꾸몽 눈, 초롱초롱 눈. 초롱초롱, 이거 초롱초롱이거든? 네, 검은 색깔. 아, 너 말고, 이게. 이거 받아. 아, 이거 받아. 어디가? 나랑 대화를 해. Talking about. 자, 받아. 아니, 아까, 뭐야. 내가 설치해야 돼? 자, 이거 얼마 해줄까, 이거? 한 5만원. 아이, 아이, 어디가 자꾸. 아이, 거래를 해. 이거 야, 5만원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